사장님 봐봐요. 여기 날짜 매직으로 제가 이래 쓴 거야. 2023년 3월 13일 오후 5시 이후. 13일이면은 계산장이잖아요. 그죠?
응.
주성마트에서 산 거야. 저기 농협 하나로마트 가서 사든지 두 군데 거 팔아주는데 이게 지금 11월 달이니까 오늘 18일이니까 8개월 해고 8개월 해고 5일 된 건가? 8개월 해고 5일 된 거네. 오늘 18일이니까. 그죠?
음.
근데 이거를 썩은 게 아니고 없어서 못 먹어요. 엄청 맛있어요. 여기다 내가 좀 넣을게요.
나 가위.
보이시죠?
음.
기똥차 많이 타도 상관없어. 요 조금 타드려?
아니, 아니, 아니.
싫어? 아이고 참네. 아니 왜 그러셔?
뚜껑 박스 입은 사람들은 못 먹어.
요 허경영 신인님 스티커 사진 요 붙은 거 안 보여?
아니, 금방 가져온 거 모르겠.
어? 금방
금방 가져온 것보다 더 좋은 거야.
이거는 암도 치료가 되는 거야 사장님. 아이고 참말로. <laughs> 웃어가지고 배꼽 빠지겠네. 나 이제 이렇게 타가지고 먹고서 배탈이 나나 안 나나 누가 감시할 사람은 감시하면 돼. 이렇게 우리는 맨날 이래가지고 먹어 뭐든지. 그리고 이제 저 장이라서 장에서 생굴을 사잖아요. 오늘 생굴을 살라 그랬는데 장에를 가서 아직 사지를 못해서 생굴을 한 봉 사면은 종이컵에다가 이거 불로유를 딸커 가지고 8개월 5일 된 걸 딸커 가지고 열흘만 있으면 1년인 것도 있고요. 두 병 가져왔잖아 오늘. 근데 이제 8개월 5일 된 거를 이래 따가지고 종이컵에 딸커 가지고 이런 접시에 딸크든지 해가지고 생굴을 사온 게 있으면은 거기다 텀벙 집어넣어. 그러면 천연 방부제 역할도 되고 해독제야. 해독제 역할을 해요 이게. 암도 치료가 된다니까. 암 걸린 사람들, 백혈병 환자, 아토피성 환자, 다 낫잖아요. 그리고 당뇨 1369회 토요 강연 보면은 거기 뭐가 나오냐면은 또 어떤 노인네 분인데 남자분인데 당뇨를 25년간 당뇨약을 먹었대요. 25년간. 그리고 고지혈증, 고혈압 이런 게 있어가지고 병원약을 25년을 먹은 사람이래요. 그런데 허경영 신인님한테 하늘궁에 가셔가지고 그거 응? 축복받고 백곡면패 이런 거 하고 불로유 만들 우유 사다 허경영 써놨다가 지금 아침 점심 저녁 커피잔으로 한 잔씩 드시나 봐 꾸준히.
29일 날 가기로 했어.
에?
그래가지고 그 사람 지금 이제 당뇨약 먹던 거 싹 끊고, 에? 이제 병원약 안 먹은대요. 싹 났대. 병원에 가서 진찰하니까 뭐 당뇨가 없다 그러더라는데 뭐 의사가 뭐 더 말하면 잔소리지, 그죠? 아, 이렇게 주운 거야 이게 불로유가. 내가 오늘 추운데 이게 가방 한 개만, 한 병만 이 분홍 가방에다 누가 좋아도 팔이 무거워 죽겠는데 힘들어. 근데 두 병이나 오늘 가져왔잖아. 오늘 막 저기 문화 뭐
뭐 두 병씩 가지고 댕겨. 누구 주느라고?
아니 주느라 그런 게 아니고 홍보하느라고 갖고 나온 건데
홍보하느냐고.
그 홍보하면 남 달라면 줘야 될 거 아니야.
누가 달라 그래.
아, 홍보하면 먹어보겠다고.
아이 여름에는, 올 여름에는 많이 줬는데 사람들 금방 사가지고 허경영 써가지고 날짜 쓰고 시간 쓰고 해가지고 무료로 제가요 제 돈 들여가지고 사가지고 많이 줬어요, 선물로 홍보하느라고. 그래서 그 신이님 이름 쓰든지 허경영이라고 이거 우유 사다가 속뚜껑 겉뚜껑 따지 말고 서울의 빨간 뚜껑이 고소하니까 너다 매직으로 허경영 쓰든가 허경영 신이님 스티커 사진 한 장 붙이든가 10장 붙이든 마찬가지고 똑같으니까 효과는. 그리고 또 허경영 스탬프 도장을 있는 사람은 또 찍으면 되고요. 병에다가 찍혀요. 계란에도 찍히고. 그러니 얼마나 좋아. 복 터진 거예요 우리나라 국민들. 다른 나라에 외국에 사는 사람들도 뭐 2억 말리 사는 사람들도 비행기 타고 쫓아오는데 뭐 하늘궁에. 자, 국수 먹어야 되기 때문에 영상을 종료해야 되겠습니다. 여러분, 날씨가 추운 관계로 감기 걸리시지 않도록 코로나 독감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도 힘차게 허경영 많이 부르시고요.
야, 눈길에 눈 왔는 게다, 저쪽에는.
감사합니다. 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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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.
경부고속도로 나 아침에 골로 내려왔는데, 뭐 눈길에 사고 났다 그랬는데.
여보세요?
Yeah! Let me introduce 허경영. He's real. He's come back.
내 눈을 바라봐. 넌 행복해지고, 내 눈을 바라봐. 넌 건강해지고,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웃을 수 있고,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시험 합격해. 내 노래 불러봐. 넌 살도 빠지고, 내 노래를 불러봐. 넌 키도 커지고, 허경영을 불러봐. 넌 더 예뻐지고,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잘생겨지고. 아침, 점심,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. 망설이지 말고. Right now.
Call me, touch me with me. Everybody call me, touch me with me. Everybody. 난 너를 원해. 난 너의 전화를 원해. 바로 지금. 두려워하지 말고 내 이름을 불러봐. Yeah.
경, 영, 영. 신나는 일이 생길 거야. 즐거운 일이 생길 거야. 행복한 일이 생길 거야. 놀라운 일이 생길 거야. 내 눈을 바라봐. 넌 건강해지고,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시험 합격해. 내 노래 불러봐. 넌 살도 빠지고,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웃을 수 있고. 아침, 점심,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. 망설이지 말고. Right now.
Call me, touch me with me. Everybody call me, touch me with me. Everybody. 난 너를 원해. 난 너의 전화를 원해. 바로 지금. 두려워하지 말고 내 이름을 불러봐. Yeah.
피곤해. 허경영을 불러봐. 긴장돼. 내 눈을 바라봐. 슬플 때 내 노래 불러봐. 우울해. 허경영을 불러봐. 걱정돼. 내 눈을 바라봐. 심각해. 내 노래 불러봐. 심심할 때 허경영을 불러봐. 아플 때 내 눈을 바라봐. 아침, 점심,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. 망설이지 말고. Right now.
감추었던 만나는 뭐요? 불로유야. 감추었던 만나. 그것만 먹어도 살아. 영향이 있어. 맞아, 맞아. 이거 읽어도 해결이 돼. 좋아, 안 좋아해? 급할 때 아르바이트 하는데 직장에서 뭐 가서 식당 가서 사 먹을 수가 없는데 이거 어떻게 되나? 불로유를 먹어야 이게 해결이 돼. 밥 먹고 조금 한번 마시면 해도 반찬을 못 먹어서도 해결이 되나 안 되나? 근데 여러분들 불로유를 우습게 보면 안 돼. 감추었던 만나다 이 말이야. 감추었던 만나. 알겠죠? 이 불로유를 성경에서 딱 두 군데서 이야기한다 이 말이야. 또 하나는 응? 고린도 전서 15장 51절 한번 읽어봐요. 2000년 후에 신이 오는 거야. 그래서 사이클이 6000년이야.
여보세요?
알겠지? 아담 이후 2000년 만에, 알겠지? 그러니까 그 결국 사이클이 내가 올 때까지 6000년이 걸린 거야. 그래서 6000년 만에 정리가 돼. 들어가라! 천사 들어가라! 천사 들어가라!